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낙동강 중류에 녹조가 대량으로 발생한 가운데 상주보 등 상류 지역으로 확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대구 환경운동연합이 확인한 결과 이달 중순 강정 고령보에서 처음 발생한 녹조는 현재 성주대교를 지나 상류 22km 지점까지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 대구환경운동연합은 현재 발생한 녹조는 간질환을 일으키는 남조류 마이크로시스티스가 포함되어 있지만 대구와 달리 구미와 상주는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 이들 지역에 녹조가 발생하면 식수 공급에 치명적인 악영향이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경북 동해안에도 적조주의보가 발령되는 등 적조가 빠르게 확산돼 자치단체와 양식어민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이달 초순 남해에서 시작된 유해성 적조가 현재는 포항시 청하면과 장기면 앞바다까지 광범위하게 확산돼 유해성 적조 생물인 코클로니움 개체수가 500에서 2000 개체까지 검출돼 적조주의보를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경북 동해안은 최근 냉수대가 약화되면서 적조 확산 속도가 더욱 빨라질 것으로 보여 일선 시군은 물론 양식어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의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된 가운데 일부 지역은 올 들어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포항은 오늘날 최고 기온이 36.6도까지 치솟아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고 영덕 36도, 대구 35.4, 울진 35.6도 등 불볕더위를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돼 대구와 경산에는 폭염경보가, 포항 등 경북 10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내일도 낮 최고 기온이 대구 35도 등 경북 27도에서 35도의 분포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 오후 한때 경북 내륙 지역에 곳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경상북도와 경기도가 오늘 상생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규제 완화를 둘러싸고 갈등을 빚어왔던 수도권과 비수도권이 손을 잡았다는 점에서 앞으로 행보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상원 기자입니다.
김관용 경상북도 지사와 김문수 경기도지사가 오늘 경북도청에서 상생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지자체는 경제, 문화, 농업, 지역개발 등 7개 분야 22개 선도 과제를 정하고 함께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교류사업, 중소기업 우수기업 제품 교류 전시회, 농산물 직거래 장터 교류 등 12개 과제를 제안했습니다. 경기도는 경북 경기 유교문화 교류사업, 뷰티산업 육성 상호협력, 지방소방재정 국비지원 확대 등 10개 과제를 제안했습니다.
기업의 특색에 맞춰서 상호 간의 정보를 교류하고 함께 나누면서 상호 협력해서 대한민국의 기업이 외국으로 나가지 않고 한국 안에서 스스로 사업하고 또 확장해 나갈 수 있도록.
수도권에만 절실하게 필요하다. 기업 업종이, 첨단 업종이. 그런 건 수도권이 하는 거고, 또 그렇지 않은 일반화될 때는 지방에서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그런 협력을 통해서 많은 대화가 오고 가고 해야 될 것이고.
두 지자체가 갖고 있는 장점을 주고받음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도권 규제 문제, 기업 투자 유치 등 수도권과 비수도권 갈등의 핵심 사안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언급이 되지 않아 실제 상생협력의 실천으로 이어질 것인지에 대해서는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이 규제 완화를 둘러싸고 갈등을 빚어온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 상생 발전의 기틀을 다지는 초석이 될 것인지 아니면 정치적 목적에 따른 보여주기식 헛구호에 그치고 말 것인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
우리복지시민연합과 공공운수노조 대경지역지부는 성명을 내고 대구 동구청이 지난 26일 내놓은 어린이집 보육교사 공익제보 활성화 대책과 보육시설 운영 투명성 강화 방안에서 밝힌 약속을 철저하게 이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동구청은 지난 26일 공익제보자 신상 유출로 피해를 당한 교사에게 고용을 보장하는 한편 공익제보자 지원 조례를 제정하고 관내 어린이집 원장과 보육교직원을 대상으로 공익제보자에 대한 취업방해 행위 근절과 근로조건 개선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수성구립 범어도서관이 오늘 개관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2008년 10월 착공해 개관한 범어도서관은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로 지어져 6만 1,000여 권의 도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하 1층에는 어린이 자료실과 시청각실이 있고 1층은 유명 작가들의 작품을 전시하는 상설 전시실, 3, 4층에는 방대한 양의 장서를 구비한 종합 자료실이 갖춰져 있습니다. 포항시 오천읍 야산 인접구역에서 외래 해충인 갈색여치가 처음으로 발견돼 포항시가 긴급 방제에 나섰습니다. 국내에서는 지난 2001년 충북에서 처음 확인된 이후 남부 지역까지 확산되고 있는 갈색여치는 식성이 좋아 농작물을 무차별 갉아먹는 등 큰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일단 발생 지역에 약제를 살포하는 한편 산림청과 공동 방제에 나설 방침입니다.
대구지방검찰청은 성인 오락실 업주를 위협해 이권을 빼앗으란 혐의로 대구 폭력조직 동구연합파 두목 42살 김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해 7월부터 연말까지 성인 오락실 서너 곳의 업주를 위협해 오락실에서 경품으로 지급하는 상품권을 돈으로 바꿔주는 일명 환전권이나 영업지분을 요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 씨는 요구에 불응한 업주의 가게에 조직원들을 보내 영업을 방해하고 환전상들을 직접 붙잡아 경찰에 신고하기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제 오전 10시 반쯤 대구시 달성군 하빈면의 농수로에서 64살 정모 할머니가 숨져 있는 것을 목격자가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정 씨는 지난 24일 병원에 간다고 나간 뒤 돌아오지 않아 가족이 실종 신고를 한 상태로 거동이 불편해 전동 휠체어를 타던 정 씨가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농수로에 빠져 숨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상반기 대구 경북의 농식품 수출이 지난해보다 4.6% 증가한 1억 2,700만 달러를 기록하며 사상 최대 실적을 거뒀습니다. 품목별로는 참치가 1,000만 달러로 지난해보다 150% 증가했고 음료가 40%, 팽이버섯 32% 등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농수산식품유통공사 대구경북지사는 수출 유망 품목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적극적인 해외 마케팅을 전개한 것이 수출 증가의 밑거름이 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2013 대구 세계에너지총회 조직위원회는 오는 10월 13일부터 대구에서 열리는 세계에너지총회 연사로 참가할 56개국 에너지 산업 리더 201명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각국 에너지 장관과 세계은행 등 국제기구 수장, 글로벌 에너지 기업 최고 경영자 등으로 행사 기간에 지속 가능한 미래에너지 이슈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조직위 한 관계자는 대회 개최 전까지 참가 연사가 30, 40명가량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지방 공기업들의 부채와 부실 경영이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대구도시공사의 부채 비율이 98.9%까지 떨어졌습니다. 지난 2010년 말 대구도시공사의 부채는 9,360억 원으로 부채 비율이 270%가 넘었지만 지난해 1,900억 원, 올 들어 최근까지 2,400억 원의 부채를 갚아 현재는 부채 4,200억 원, 부채 비율 98.9%로 재정 건전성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